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우선 전 약혼자를 그냥 그놈이라고 칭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삼십 대 초반이고 그놈과는 이십 대 후반에 만나 이 년 동안 사귀었습니다. 저와는 동갑이었고요. 둘 다 집안이 넉넉한 편이라 결혼을 약속할 당시 서로가 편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둘이 모아놓은 돈도 어느 정도 되는 편이었고 양가에서도 지원을 해주신다 했었거든요. 물론 제 딴에는 애정도 깊었고요. 그렇게 프로포즈를 받고 난 후 사 개월이 지났을 때쯤부터 천천히 결혼 준비를 하기 위해 이것저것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그놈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집 앞인데 잠깐 나와주면 안 되겠냐고. 술에 잔뜩 취해서 전화를 해왔는데 당시 그놈의 목소리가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해서 뭔가 심각한 일인 것 같아 평소 쌩얼 보여주기를 싫어하는 편인데 눈썹도 안 그리고 헐레벌떡 뛰쳐나갔습니다. 그러고는 저희 집 옆쪽에 있는 인도 턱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걸 발견하고 옆에 같이 쪼그리고 앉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옆에 앉자마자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리더라고요. 미안하다. 내가 너 몰래 사고쳐서 지금 임신 이 개월이라고 하더라. 그때 들었던 말이 어찌나 충격적이었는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듣지 못할 만큼 정신이 혼미해졌던 것 같아요. 눈물이 나는 것도 아닌데 눈앞이 흐리멍텅해지고 귓가에는 삐 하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보는 것처럼 현실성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멍하니 앉아있다 정신을 번뜩 차리고는 아무 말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돌아와 버렸네요. 그냥 말 자체를 섞기도 싫었고 접촉하기도 싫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한마디라도 했다가는 오밤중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말 그대로 지랄을 할 것 같았습니다. 지금에서야 덤덤하게 글을 쓰고 있지만 당시에는 충격으로 어떻게 집에 들어와서 잠들었는지조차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이후 밀려드는 배신감에 역겹고 더럽게 느껴지기까지 해서 오히려 마음고생은 덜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 대 인간으로서 너무나도 큰 실망감을 느꼈기에 대화할 가치조차 없다 판단하고 모든 걸 차단해버렸고 연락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짜증이 났던 건 주변에 파혼했다고 알려야 되는 거였죠. 물론 파혼 사유에 대해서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제 성격상 숨기는 걸 못하기도 했고 좋게 포장하고 싶지도 않았기에 그냥 그놈이 다른 여자와 사고쳐서 파혼했다는 걸 다 퍼뜨려버렸네요. 그 덕분에 한동안 그놈은 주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회사 일로 바빠 정신없이 지내고 있는데 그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분명 차단했었는데 받아보니 그놈이더라고요. 네, 다른 번호로 연락을 해왔던 거였죠. 생각 같아서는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고 싶었지만 기왕 받게 된 거 무슨 말을 하려고 연락했나 궁금하기도 해서 잠깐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놈 아버지께서 임신했던 그 여자가 마음에 안 드셨는지 아이를 낳고 난 후 무조건 해야 한다 고집하셔서 친자 확인을 했답니다. 문제는 부자 관계가 성립이 안 됐다는 거죠. 그 말을 듣는데 웃음이 나더라고요. 참 잘됐다. 망했으면 좋겠다 기도했었는데 제대로 뒤통수를 맞았구나. 몰래 바람피면 저 꼴이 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고. 그걸 왜 나한테 말하지? 하는 생각이 들어 회사 복도에서 전화를 받다가 근데 어쩌라고 이렇게 딱 한마디 했었네요. 그랬더니 갑자기 싹싹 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동안 네 생각밖에 안 했어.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우리 그냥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개소리를 지껄이며 빌기 시작하는데 사람을 병신으로 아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미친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김땡땡씨, 우리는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그냥 안 보고 각자 알아서 잘 삽시다. 제발 연락하지 마세요. 그럼 바빠서 이만 끊겠습니다. 하고는 먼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난 후 그 번호도 차단해버렸고 문자나 톡이 오는 것도 읽지 않고 차단 후 스팸 처리까지 했습니다. 이런 연락을 받았던 게 며칠 전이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황당할 뿐입니다. 살다 보니 멀고 먼 남의 얘기 같은 괴랄한 일들이 저한테도 일어나네요. 혼자 앉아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너무 어이가 없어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근데 이런 일이 제 주변에도 있었어요. 친한 언니가 남친이랑 오 년 사귀고 난 후 나를 잡았는데 사고를 쳐서 다른 여자가 임신했습니다. 당연히 결혼은 파탄났고요. 그때 언니 회사에서 주재원으로 아무도 안 가려는 나라에 스스로 신청해서 나가버렸죠. 다행히 그 나라에서 너무 착하고 능력 있는 외국 남자를 만나 결혼해서 현재는 잘 살고 있습니다. 진짜 웃긴 건 언니 전 남친도 아기가 그 남자 아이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권선 진학의 존재를 절실히 깨달았었네요. 두 번째, 주변 지인 변호사한테서도 비슷한 케이스의 의뢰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여친이 있던 남자랑 바람펴서 결혼했는데 애를 낳아보니 친자가 아니라서 남자가 대놓고 바람을 폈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혼은 하기 싫다고 상간녀들만 소송 걸 수 없냐고 찾아왔었답니다. 알겠다고 받아들였는데 문제는 만난 적도 없는 여친한테 찾아가서 너가 내 남편이랑 바람 폈냐고 소리를 질렀다는 거죠. 해서 모욕죄로 소송까지 들어왔었다네요. 세 번째, 어찌 보면 당연한 결말입니다. 결혼 예정인 남자랑 그런 짓 한 여자가 정상이겠냐고요. 여기저기서 잠자리하고 난 후 비슷한 시기에 있던 사람들 리스트를 업해보고 요놈인가? 했을 겁니다. 그도 아니면 그 리스트 중에 그나마 제일 괜찮은 호구 하나를 골라서 니애라고 들러붙은 거겠죠. 네 번째, 그래서 사람은 유유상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남자가 그리 행동하니 그런 여자가 꼬이는 거죠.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그런 일이 생겨서 얼마나 다행인가요. 만약 결혼 후 발생했다면 이혼녀 타이틀을 달았을 텐데. 차라리 잘됐다 생각하시고 훌훌 털어버리세요. 다섯 번째, 혹시 그 남자 지능에 문제 있나요? 인간적으로 그딴 짓을 했는데 어느 누가 와, 네 애가 아니었어. 너무 다행이다. 나도 보고 싶었어. 이러겠냐고요. 바람 피우는 놈들은 사고방식 자체가 다르다는데 그래서 그런가? 근데 다르게 생각하면 쓴이를 등신으로 보고 그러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그냥 에스엔에스에 올려버리세요. 파혼남이 지애 아니라고 다시 만나자고 했다. 진짜 빡치고 어이가 없다. 딱 이렇게만 올려봐요. 아마 난리가 날걸요. 아무래도 너무 곱게 헤어져줘서 저러는 것 같은데 저런 놈은 된통 당해야 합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